있는지.
제게 MINI는 <laughs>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럽잇미니 선호연 에스씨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파이브 도어 출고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파이브 도어 멜팅 실버 컬러거든요. 카메라가 못 담을 정도로 정말 예쁜 차량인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오늘의 출고할 차량은 MINI 파이브 도어 클래식 trim의 melting 실버 컬러입니다. 클래식 trim이라서 이렇게 화이트 roof와 화이트 사이드 미러로 되어 있고요. 차체 라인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melting 실버 컬러가 좀 더 고급스럽게 보여지는데요. 실버지만 햇빛과 각도에 따라서 약간의 골드빛이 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주행 중에는 은은한 광택감이 살아나면서 고급스럽고 예쁜 컬러입니다.
썬팅을 비싼 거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썬팅이, 아, 역시 팀장님이라서 한눈에 아시는데, 지금 이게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이라는 썬팅 제품이에요. 고객님께서 아파트 거주하시는데 주차장이 지상에 있으시대요. 그래서 햇빛이 실내에 들어오면은 상할 수 있고 해서 푸나세로 이렇게 적용하셨습니다.
서비스인가요?
서비스로 하면은 아, 너무 거지가 될 수도 있어서. <laughs> 파이브 도어는 이렇게 뒷열이 생기면서 패밀리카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실내 한번 보여드리면요. 원형 디스플레이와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컴팩트한 steering wheel은 주행 재미를 훨씬 높여줍니다. 클래식 trim은 가죽 시트와 fabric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컬러고요. 쓰리 도어도 정말 예쁘지만 쓰리 도어와 달리 이 열이 생기면서 승하차도 굉장히 편리하고 legroom이 넉넉하기 때문에 좀 컴팩트한 차를 선호하시는 분이라면은 패밀리카로도 손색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도 이 melting 실버 컬러를 보고 한눈에 결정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인터뷰 영상도 함께 찍어볼 거거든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네, 이게 자동차 등록증이고요.
버스 너무 걱정돼. <laughs>
오늘 이렇게 대표님 MINI 강남전시장에서 출고를 해드렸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MINI는 차도 그렇고 이벤트도 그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네. 어. 아, 좀 서프라이즈를 받는 느낌이 좀 드셨을까요?
네, 좋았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진짜 저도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했는데, MINI를 선택하신 가장 큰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예. 음, 사 세대 MINI는 그 디자인부터 실내 디스플레이까지 완전히 새로워졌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 변화된 모습을 직접 경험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이번 출고하게 된 파이브 도어 멜팅 실버 애칭이나 별명 있으실까요?
애칭이요.
<laughs> 네.
제가 그 클래식 트림을 선택했거든요.
네.
근데 그 그냥 클래식이라고 부르려고 합니다.
아, 클래식이라고요?
예, 예, 클래식 트림이 가장 그 전통적인 MINI의 감성을 담은 것 같아서요.
아, 좋은 애칭이네요. 네. 음. 아, 맞아요.
<laughs>
역시 안목이 있으십니다. 대표님께 이제 MINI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제게 MINI는 사랑입니다. 와이프에게 MINI를 사준 건 그냥 차라서가 아니라 그냥 매일의 설레임을 주고 싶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음, 원래 MINI를 좀 좋아하셨어요, 대표님?
아니, 전혀요.
아, 이번에 처음 사신 거죠?
예, 예.
우리가 이제 MINI를 사랑하는 열 가지 방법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문장 하나만 <laughs> 골라주시겠어요?
이제 오기 전에 봤는데 MINI 친구들도 사랑하자가 좀 좋았습니다.
아, 보셨어요? 아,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반대편에서 올 때 이렇게 와이퍼를 이렇게 같이 해주면은 재밌잖아요.
음, 맞아요. 와이퍼도 해주고 깜빡이도 켜주고 이러면 도심에서 또 소소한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앞으로도 MINI 친구들과 인사 많이 하시길 바라고 이렇게 출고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네. <laughs> 앞으로 그럼 대표님과 좋은 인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